자, 이 감자가 세상, 어?
23부터.
23부터?
뭔 소리야?
아니, 우리 말고. 아까 학교 거. 어, 그치, 맞지? 어, 오케이. 자, 이 감자가 어떻게 세상에 영향을 줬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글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 일단 본문 1만 먼저 보고 쉬는 시간 할게. 자, 짧아요. 자, 일단 뭐가? 자, 일단 프렌치 프라이는 이라고 먼저 시작을 하지. 프렌치 프라이는요. 근데 그게 뭐냐면 종종 같이 나오는 거래. 패스트푸드랑 같이 나오는 프렌치 프라이는요. 하나야. 가장 잘 알려진 미국의 side dish가 뭐였어?
Side dish.
자, 보통은 이제 반찬이지. 그치? 근데 여기서 이제 곁들여 먹는 음식 정도로 해석이 되겠죠. 그래서 곁들여 먹는 음식 중에 하나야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. 이 프렌치 프라이부터 dishes까지 봤을 때 본동사가 뭐예요? Are이 지금 본동사로 들어가 있는 거지. 그래서 which부터 food까지 이렇게 묶여져 있는 거고 일단 첫 번째 수업할 때는 좀 내용 위주로 수업을 하고 문법적인 건 최소화 시킬게. 중요한 것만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고요. 일단 여기 부분에서 중요한 거 우리 which 정도 보고 갈 수 있겠지. 앞에 컴마 찍고 which를 줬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이면서 계속적 용법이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죠. 어쨌든 관계대명사니까 뒷문장에 지금 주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 온 거 정도 확인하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알려진 거니까 known으로 American side dishes 꾸며준 거고 one of 있으니까 뒤에 dishes라고 해서 복수 명사 쓴 거 정도 확인하고 넘어갈게요. 자, 그 다음 이제 뭐라 그러냐. 이제 첫 번째 문장은 나 이제부터 프렌치 프라이에 대한 얘기 할 거야 라고 지금 알려준 거지. 자, 이렇게 말해진대. that절이라고 말해지는데 토마스 제퍼슨이란 사람이, 근데 그 사람 누구냐면 동격으로 설명해 주는 거지. 미국의 세 번째 대통령인데요. 그 사람이 tasted this fried potato, 이 프랑스에서 이 프렌치 프라이를 먼저 먹어보고 그리고 나서 이 레시피를 그 아메리카의 고향으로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어떻게 프렌치 프라이가 미국으로 오게 됐는지의 그 과정을 설명해 준 부분이었고요. 자, 얘 같은 경우는 it이 가주어로 들어가 있고 지금 that절부터가 진짜 주어로 들어가 있는 문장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that절이라고 일컬어져요. that절이라고 말해져요. 라고 해서 is said 수동태로 들어간 거 먼저 중요하고요. 주의하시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 토마스 제퍼슨이 누구냐면 이라고 해서 동격으로 부연 설명한 부분. 그 다음에 that절 안에 tasted라는 지금 동사가 쓰여져 있지. 얘가 and로 같이 해서 brought랑 병렬 구조 이루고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동사 1, 동사 2 이렇게 병렬 구조 이루고 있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요.
요 brought 같은 경우는 병렬 구조 관련해서 우리한테 물어보기 좋아. 왜? brought 쓸 거야, 못 쓸 거야 라고 물어볼 수 있어? Brings, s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볼 수 있어요. 누구 때문에? Is 때문에. 앞에 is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brings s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보면은 얘랑 연결되는 건지 얘랑 연결되는 건지 헷갈릴 수 있겠지. 그렇기 때문에 누구랑 같이 연결되는지 이제 해석상 연결시켜 주셨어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that절 안에서의 주어가 이 두 개, 아, 동사가 이 두 개로 해서 과거 동사죠. 그 다음에 보면은 is said라는 본동사는 현재 동사예요. 그래서 일단 동사가 차이가 난다라는 게 우리가 이제 나중에 어법 변형할 때 좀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을 할 거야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지금 말해지는 거고요. 이 세 번째 대통령이 미국으로 프렌치 프라이를 가지고 온 거는 과거의 일이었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쓴 거 정도만 확인하고 넘어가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 계속해서 이 프렌치 프라이에 대한 얘기를 해줄 거야. 실제 발명한 사람은요. 이른바 프렌치 프라이의 실제 발명가는요. 사실 프렌치 사람은 아니고요. 프랑스의 사람은 아니고 벨기에의 사람이었어. 라고 해서 이제 그 창시자, 뭐 원조가 누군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고요. 자, 이 부분의 본동사도 지금 were인 거잖아. 그쵸? 주어가 누구예요? 주어? 당연히 inventors겠지. of부터 fries까지 묶일 거니까. 그 원조가 누군지 나라 얘기할 거야 라고 얘기해주면서 지금 프렌치 이렇게 이렇게 준 거지. 나 이제 나라 얘기로 강조할 거야 라고 알려주기 위해서요. 그 다음에 not A but B 이렇게 A가 아니라 B야 라고 연결시켜주는 부분 확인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프랑스에서는 뭘 먹었냐? 프랑스 사람들은 어땠냐? 이 프렌치 프라이 대신에 프랑스 사람들은요, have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즐겼어요. 그냥 potato를 구운 potato를 그 치킨이랑 같이 곁들여서 먹는 걸 즐겼대. 그들의 일요일 점심 식사로 이렇게 즐겨서 먹었어요. 라고 해서 그냥 프랑스에서는 보통 뭘 먹었는지 그냥 설명해주는 부분이었고요. Instead부터 fries까지 그냥 묶어서 얘 같은 경우는 instead of 이렇게 of까지 해서 전치사로 들어가 있죠. 그래서 뭐뭐 대신에 뒤에 명사 형태랑 같이 와야겠지. 근데 이렇게 들어갔을 때 우리한테 그냥 instead 부사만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볼 때가 있어. 반드시 of랑 같이 써져 있는 전치사 형태로 와야 된다라는 거 주의하시고요.
자, 그 다음 뒷부분에 뭐 potato 팬케이크랑 potato 감자 수프 이런 것들이 또 인기 있는 전통적인 요리래, 독일에서는요. 또 한편으로는 fish and chips가 is one of the most popular street food, 영국에서는 또 인기 있는 길거리 음식 중에 하나고요. 라고 해서 약간 나라마다 좀 유명한 음식들, 프렌치 프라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라마다 이런 음식들이 유명해까지 지금 발전시킨 거지. 그래서 앞부분은 그냥 좀 음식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도입 부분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밑에는 별로 딱히 볼 건 없고요. While 지금 접속사 쓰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반면에 이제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, 상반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반면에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는데요. 이게 반면에인지 뭐뭐하는 동안에인지 굳이 구분할 필요 없이 그냥 한 번에 해석하는 방법이 뭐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랬어? 뭐뭐하는 한편이라고 해석하면은 이 반면에와 뭐뭐하는 동안에의 뜻을 전부 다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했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. 앞에 부분은 뭐 없고 뒤에 아까 우리 봤던 것처럼 one of 써 있으니까 뒤에 복수명사 온 거 정도 확인해 주시고 여기 보면은 fish and chips라고 해서 보니까 s로 끝나는 복수명사 같잖아. 근데 지금 뒤에 보니까 뭐 썼어? Is라는 단수 동사 썼죠. 그냥 fish and chips라는 하나의 명칭이야. 그치? 요리 이름이에요. fish and chips라는. 이게 칩 약간 potato chip 같은 그 뭐냐? 그 편의점에 파는 거.
포카칩.
어, 그런 거. 그 포카칩 같은 거 얘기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러 개니까 그냥 chips라고 얘기해 준 거고, 그냥 하나의 약간 고유 명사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단수 동사로 썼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다. 됐지? 뭐 어려울 거 없었죠. 그래서 얘는 여기까지 하고 10분 쉬고 이어서 할게요.
나이스.